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나주 화순 국회의원, 국회 행안위원장 신정훈 의원 배우자 주향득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제가 꽁 대신 닭입니다. <laughs> 신정훈 의원이 아침에 서울에 회의가 있어서 올라가서 아마 오늘 저에게 이런 자리를 준 것 같습니다. 남평의 우리 상인 여러분, 그리고 우리 또 사회단체 회장님들이 다 오셨네요. 감사드리고 또 우리 여성들이 많이 오셨어요. 투표나 선거는 누가 잘해요? 여성들이 잘하죠? 제가 보니까 조옥현 도의원님과 이재태 도의원님이 다 말씀을 하셔보네요. 우리 나주에 이재명 대통령이 되면 나주에서 해야 될 일들도 다 말씀하셨고 지금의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는지 그런 말씀도 다 하신 것 같아요. 저는 조금만 하겠습니다. 12월 3일 우리나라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죠. 윤석열이 대통령 권력도 모자라서 우리 국민들에게 총구를 겨누는 불법 내란이 있었습니다. 그 내란 때 제일 먼저 국회에 달려갈 사람 누구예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삼선 국회의원 뽑아주셔서 신정훈 의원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날도 아마 제일 먼저 달려가서 국회에 불을 켜고 또 국회의원들을 전화하고 동원해서 그날 저녁에 탄핵이 가결됐습니다. 여러분, 6월 3일이 대통령 선거지요. 12월 3일부터 6월 3일까지 6개월입니다. 6개월 동안 우리 국민들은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는 옆에서 그것을 잘 지켜봤습니다. 저도 고3 때 광주 5.18을 겪었습니다. 계엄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앗아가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다치고 얼마나 사람들을 많이 아프게 하는지 두 눈으로 똑똑히 지켜봤습니다. 그런 계엄이 우리나라에 선포가 됐습니다. 그런 결과로 여러분 지금 대통령 선거하고 있죠? 축구 경기를 하다 보면 나쁜 짓을 하는 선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 선수 퇴장시키죠. 그런데 다음 경기도 출전 안 시키죠. 그런데 내란을 옹호하고 동조하는 세력에 당이 후보 냈죠.
그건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후보 성남시장 그리고 경기도지사 거치면서 준비된 후보입니다. 아까도 말씀하셨던 교복 문제, 민생 문제, 청년의 지원금 문제, 이 부분을 다 해결한 사람입니다. 준비된 대통령 후보 누구입니까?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네, 그리고 옆에를 한번 봐주실래요? 우리가 20일을 대통령 선거 운동을 하면서 지나왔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이 밤낮 없이 노래하고 춤추고 전화하고 선거활동을 하면서 왔는데 우리 옆 사람들을 보면서 서로 한번 위로해 줍시다. 지치지 말고 끝까지 승리하자고. 위로하셨습니까? 저번에 영산포 둔치에서 나주 홍어 한우 축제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여성들이 노래를 하나 지었어요. 갑자기 누가 유튜브를 찍으니까 우리가 이거 노래를 바꿔서 한번 합시다 해가지고 노래를 했는데 우리 양순봉 도당 여성위원장님 그 노래 알죠? 네. 한번 불러볼까요? 네. <laughs> 산토끼에다가 이재명을 이름을 넣은 거예요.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이재명 이재명 어디로 가나요? 깡총깡총 뛰어서 대통령 가지요. 그래서 이 유튜브가 전국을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불법 내란 세력 윤석열 정권들을 마지막까지 끝장내기 위해서는 이번에 저희가 투표를 잘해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나주의 경로당들을 쭉 돌아다녔습니다. 그때 어머님들이 제게 정말 간절하게 말씀하셨어요. 이참에는 기연치 이재명을 해야 된대요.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제가 이참에는 기연치 그러면 여러분은 이재명입니다. 이참에는 기연치! 이재명! 이재명! 이참에는 기연치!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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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투표 날 여기저기서 전화가 많이 왔습니다. 나 몸이 불편한데 좀 실어다 줄 수 있어? 이런 전화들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지역의 봉사자들이 해가지고 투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투표하시고 나서 그분들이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오메, 이제 속이 시원하네. 이제 내가 할 일을 다 했구만. 우리 국민들이 내란을 종식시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기다리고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투표 시간이 되자마자 가서 자기 소중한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
여러분, 나주가 이제 58%의 사전투표를 했습니다. 사전투표보다 본투표가 더 힘듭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찾아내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웃 사촌, 사돈네 팔촌, 동네 모든 분들에게 전화하시고 연락하셔서 꼭 한 표 한 표 찾아주십시오. 그래야 저희가 6월 3일 날 내란 세력을 종식하고 민주정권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경상도와 경기도, 서울의 투표일 보셨죠? 투표율이 좀 저조하죠? 이제부터 여러분들의 전화가 필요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서울에, 경기도에 아들, 딸, 며느리, 사위, 손주들까지 전화하셔서 이번에 꼭 투표해야 된다. 그래야 제대로 된 나라, 진짜 대한민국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전화해 주실 수 있죠? 이제부터 결심합시다. 여기에서 상업을 하시는 상인들, 그리고 우리 남평 읍민들, 그리고 나주 시민들, 그리고 우리 선거운동원들, 오늘부터 경기도, 서울, 경상도에 있는 지인들에게 전화 10통화씩 해볼까요? 여러분의 그런 노력들이 6월 3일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구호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이참에는 기현치하면 여러분들은 이재명, 이재명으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참에는 기현치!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감사합니다. 꼭 같이 승리하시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신정훈 국회의원님의 사모님 주향득 여사님이셨습니다. 사전투표 끝났지만 내일 모레 본투표 때 여기저기 전화하셔서 꼭 이재명 대표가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찬조연설 말씀드렸습니다. 이어서 우리 더불어민주당